11월 첫 번째 60초 뉴스체크 시작합니다. 중동에서 지식재산 한류 확산 및 행정 서비스 수출에 박차를 가한다. 특허청장이 중동국가와의 주요 협력 성과를 설명했습니다. 중동국가와의 긴밀한 협력을 재확인하고 지식재산 분야 협력을 추진했습니다. 특허청장은 다른 중동 지역 국가들과도 협력해 우리나라의 선진 행정 서비스 수출에 박차를 가하겠다며 간담회를 마무리했습니다. 한·일·중 특허청장 4년 만에 부산에서 만난다. 특허청이 한·일·중 회의를 대면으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의는 협력 성과 재확인 및 인공지능의 발명 작성 등 논의와 3국 유저 학술 토론회가 개최됩니다. 특허청장은 3국 간 협력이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식재산 금융 역동적인 혁신 성장을 지원합니다. 특허청이 제5회 지식재산 금융 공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기관 및 기업들의 현장 목소리를 청취하며 혁신 기업들의 지식재산 금융 지원을 위함인데요. 특허청장은 지식재산 금융이 혁신 성장의 교두보가 되도록 금융권 기관 및 기업들과 더욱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